지금부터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추어 1절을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유태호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따사로운 햇살과 봄기운이 완연한 오늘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회의를 개최하는 뜻깊은 자리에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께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모두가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현장 중심의 의회로 거듭나고자 시민들의 목소리에 집중하며 왕성한 의정활동을 보여주시고 계시는 동료 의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신축년의 새해 아침을 벅찬 가슴으로 맞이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상가들의 실록이 일기 시작하는 입하를 앞두고 있습니다. 계절은 이처럼 자연의 순리에 따라 흐르고 있지만 좀처럼 나아질 기색 없는 코로나19는 우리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시도 이번 달 15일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한 만큼 항상 질병관리청의 방침 지침에 따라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머지않아 코로나19로 빼앗긴 소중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의회는 오늘부터 5월 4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제253회 임시회에 들어가게 됩니다.
19건의 조례안을 비롯해 3건의 동의안, 1건의 예산안 등을 모두 23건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특히 본예산 대비 166억 원이 증액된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하게 됩니다. 어렵게 마련된 시민의 혈세인 만큼 제출된 예산안을 성심성의껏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의회는 시민 여러분과 아픔을 함께하고자 작년에 이어 이번 추경에서도 국외여비 2,800만 원을 전액 반납하고 코로나19 대응 예산으로 활용하게 했습니다. 비록 큰 액수는 아니지만 시민 여러분의 필요로 하는 적재적소의 예산이 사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아직 2021년 반환점을 돌기 전이지만 지난번 당부한 바와 같이 다시 한번 국도비 확보 노력과 자체재원 마련에 박차를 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새롭게 추진하고자 하는 개발사업 부분은 실패가 되지 않도록 전문성 확보를 하여 주시기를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당초 계약한 모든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되어 어렵게 확보한 예산이 불용 처리되는 일이 없도록 업무 추진에 철저를 가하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코로나19 이후의 새로운 미래를 바라보고 나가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코로나19로 무너진 서민 경제를 회복시키고 힘찬 도약을 위한 디딤돌을 놓아야 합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준비해 나간다면 더욱 발전하는 계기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태백시의회에서는 새 생명이 약동하는 봄기운처럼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도약하며 시민 중심, 민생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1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 제1차 본회의 개회를 선포합니다. 먼저 사무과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 이종덕입니다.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회 집회에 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 경위입니다. 4월 13일 태백시장으로부터 지방자치법 제45조 제2항의 규정에 따라 집회 요구가 있어 공고하였습니다. 다음은 안건 접수 상황입니다. 4월 19일 태백시장으로부터 2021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태백시 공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17건의 의안이 제출 접수되었으며 3월 25일 김천수 의장회 4인으로부터 태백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김천수 의장회 6인으로부터 태백시 교육발전기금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김상수 위원회 5인으로부터 태백시 산업전사 유령탑 성지화를 위한 민간단체 등 지원에 관한 조례안, 4월 12일 이한영 위원회 5인으로부터 태백시 공공기관의 출연금, 전출금 및 위탁사업비 정산에 관한 조례안, 4월 22일 심창보 위원회 2인으로부터 시정질문을 위한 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이 각각 발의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회기 및 의사일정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회의 회기는 지방자치법 제47조의 규정에 따라 2021년 4월 26일부터 5월 4일까지 9일간을 정하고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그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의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은 지방자치법 제56조 및 태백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2조 및 4조의 규정에 따라 이한영 의원, 심창보 의원, 김길동 의원, 김상수 의원, 문관호 의원, 정미경 의원 이상 6명으로 구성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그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조례심사특별위원회 구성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의 조례심사특별위원회 구성은 지방자치법 제56조 및 태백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2조 및 4조의 규정에 따라 이한영 의원, 심창보 의원, 김길동 의원, 김상수 의원, 문관호 의원, 정미경 의원 이상 6명으로 구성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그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시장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건을 발의하신 심창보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심창보 의원입니다. 제가 똑똑치 못해갖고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정 질문을 통하여 시정 현황을 파악하고 주민을 대표한 시의회의 의사를 시정에 반영시켜 주민의 불필요한 민원 해결을 위한 행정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자 지방자치법 제42조 및 태백시의회 회의규칙 제74조의 규정에 따라 2021년 5월 4일 시정 질의를 하기 위해 태백시장, 부시장의 출석을 요구합니다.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기 바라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제안 설명한 것 같이 시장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하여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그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휴회건을 상정합니다. 4월 27일부터 5월 3일까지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및 조례심사특별위원회 활동이 있는 관계로 본회의를 휴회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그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도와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제253회 태백시의회 임시회의 제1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